해외에서 핫한 꿀떡 시리얼 Let's go. 해외에서 핫한 K-food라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지 않나? 저 처음 들어봤어요. 꿀떡을 열어줍니다. 꿀떡을 한 알, 두 알, 세 알. 색깔이 너무 이뻐요, 꿀떡은. 여기서 몇 개는 가위로 잘라줄게요. 꿀들이 우유랑 사르르 잘 녹을 수 있도록 우유를 넣어줄게요. 완벽해요. 최근에 만든 음식 중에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처음 만들어 보기 때문에. 이렇게 해서 섞어줍니다. 이제 한 입 먹어볼게요. 꿀떡과 우유를 합친 예상했던 그 맛이네요. 근데 왜 인기가 있는지 이해는 잘 안 가요. 확실히 꿀떡을 몇 개 잘랐잖아요. 꿀이 터지면서 우유랑 섞여가지고 우유가 좀 더 달달해진 그런 느낌이에요.